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고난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천상의 영광스러움을 뒤로 남겨두시고 인류 구속 사업을 이루시기 위하여 유대 땅 베들레헴의 구유에 탄생하신 이후부터 성천하시기까지 삼십삼 년의 생애 전체가 고난의 연속이었지만은 십자가의 고난을 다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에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고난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님의 고난은, 십자가의 고난은 어떤 고난이었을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주간이 바로 이번 주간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고난은 어떤 고난일까요? 주님의 고난 중에 십자가상의 육체적 고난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쓰러지고 넘어지시면서 골고다 산상까지 가셨고 양손과 양발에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시고 로마 군병의 창에 허리를 찔리셔서 물과 피를 남김없이 다 쏟으셨습니다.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도중에 어떤 형편으로든지 주님의 고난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정신적인 고난, 물질적인 고난, 그리고 육체적인 고난, 그 어떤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고난과는 비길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당한 고난을 깊이 생각하면서 신앙생활 인내 또 인내 인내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고난은 첫째는 정신적인 고난이었습니다. 정신적인 고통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다가 배신당해 보신 분 계십니까? 동고동락이란 말이 있습니다. 즐거울 때 함께 즐거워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괴로울 때 함께 괴로워할 줄 아는 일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던 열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들, 그들의 형제요, 그들의 부모요, 그들의 자, 자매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입히시고 먹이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배불리 먹여주실 때는 예수님을 지극히 받들며 섬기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등지고 예수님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더더욱 가룟유다. 가룟유다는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는 쪽으로 기울여지는 것을 알고 때다, 지금이다, 이때다. 드디어 따라다니던 삼 년 동안 스승으로 모셨던 그분을 눈에 보이는 몇 푼 안 되는 은 삼십에 팔아넘기는 배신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이렇게 일러줍니다. 배신하는 것, 등지는 것은 내가 등지고 싶어 등지는 게 아닙니다. 사탄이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등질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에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 줄래? 이건 뭡니까? 흥정하는 거예요. 얼마 주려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더라. 이것이 예수님이 당하신 크나큰 정신적인 고통, 배신의 고통이었습니다. 또 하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은 정신적인 고통일 뿐만 아니라 외로움의 고통이었습니다. 당해보지 아니하는 사람은 외로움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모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지만 외롭고 외로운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인간을 이 땅에 내실 때 아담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 혼자 독처하는 것을 보시고 배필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부모를 떠난다고 하는 의미는 육체도 부모를 떠나야 하지만 그 마음까지도 부모를 멀어지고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아내를, 남편을 마음에 더욱 가까이 해야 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즐거울 때 혼자 즐거울 수도 있습니다. 즐거운 일이 생기면 누군가를 찾아가서 즐거움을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괴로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괴로움을 당하면 가까이 하는 사람과 함께 괴로움을 나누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기에 괴로움을 당하고 있을 때 나와 괴로움을 함께 나누어야 할 사람이 그 괴로움을 외면하면 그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의 심정이 더더욱 섭섭하고 더욱 괴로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외로움의 고통을 혼자 혼자 짊어지시고 당하신 것입니다. 저 십자가 높이 달려 처절한 고통을 예수님 혼자 외롭게 외롭게 그 고통을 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괴로움, 그 외로움, 그 고통을 이 지구촌의 인류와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은 어떤 고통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은 하나님께로부터 외면당하신 괴로움의 고통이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외면당하는 고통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오늘 본문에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육 시까지 계속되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 하나님 어찌해서 나를 버리십니까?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라고 기록된 것은 정오부터 지금 우리 한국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세 시, 하나님이 외면하여 돌아가시지 아니하셨, 하나님이 외면하여 돌보시지 아니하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짊어지신 모든 인류의 죄를 외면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주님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사람이 가장 가까운 이에게 어떤 모습으로든지 버림받는 것은 괴로운 일이요 고통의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는 이유 때문에 가족으로부터 남편이나 아내로 부모로부터 버림받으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혹 버림받으셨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부모, 친구로부터 버림받아 보셨습니까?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우셨습니까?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아버지에게 버림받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왜? 왜? 바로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고난당하는 성도들은 그럼 어떤 태도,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 고난이 올 때 성도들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 성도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 받는 고난을 늘 각오해야 합니다. 말씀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찾아오는 고난은 각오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바울이 대답하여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아이고, 우리 바울 선생님이 저 고난을 당하시다니. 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예수님은 죽을 각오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을 바르게 지키려는 사람은 고난받는 것도 각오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는 많은 고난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기 원한다면 고난 각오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어떻게 한다? 기뻐한다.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를 채운다. 내 남은 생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겠다. 그 기쁨으로 받겠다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 성도는 고난당할 때 믿음의 유익으로 삼아야 됩니다. 괴테라는 철학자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이 먹는 빵에 고난의 눈물방울을 흘려보지 아니한 사람은 인생을 논할 자격이 없다. 맞습니다. 맞는 말이에요. 신앙생활하면서 이 고난 겪어보지 아니면 신앙 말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고난을 통하지 아니하면 정금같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의 율례를 정말 알게 되고 배우게 되고 깨닫게 되더라. 언제? 언제? 언제요? 고난당할 때, 고난. 고난당할 때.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내 갈 길 갔다 이 말이죠. 내 마음대로 살았다 이 말이죠. 그릇, 말씀과 다른 길 갔다 이 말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 이제, 이제는, 이제가 언제입니까? 고난당하는, 고난당하는 시간을 보낸 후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됐다. 말씀으로 돌아왔다. 유턴했다. 말씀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이런 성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디로 돌아와야 돼요? 말씀으로 돌아와야 돼요. 말씀으로. 물질의 고난이 왔습니까? 건강의 고난이 왔습니까? 가정의 고난이 왔습니까? 유턴하시면 돼요. 말씀으로 돌아오면 돼요.
고난을 당할 때에 깨닫기만 하면, 따라하십시다. 고난은 신앙의 활력소다. 잠자고 있던 사람이, 꾸벅꾸벅 졸고 있던 사람이 고난이 오니까, 아, 이 고난은 기도하라는 소리구나. 이 고난은 말씀으로 돌아오는 신호구나. 활력소가 돼요. 기도 안 하던 사람이 기도하고, 예배도 그냥 참여만 하던 사람이 은혜를 사모하고, 찬송도 입술만 들썩들썩 하던 사람이 찬송이 어찌 그리 좋은지. 누가 그렇게 돼요? 고난이 오면 깨닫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좋은지요, 사랑스러운지요, 꿀송이보다 더 달도다. 아멘입니까? 예. 아멘 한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고난을 당하고 난 후에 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다 함께 시작. 내가 주께 대해 귀로 듣기만 했는데, 귀로 듣기만 하던 것을 고난 이후에 눈으로 봤다. 눈으로. 백 번 듣는 것보다 내 눈으로 한 번 보는 게 좋다, 이런 말이 있죠. 귀로 듣기만 하던 하나님을 눈으로 봤다. 눈으로. 체험했단 말이에요. 내가 봤다는 거예요. 또 하나, 고난을 당하면 성도는 주님 바라보면 됩니다. 고난이 왔거든, 고난이 오고 있거든, 주님 보세요. 주님. 주님 바라보세요. 예수님 바라보세요. 주님만 바라보면 해결되지 않는 고난이 없으며, 주님을 바라보면 위로받지 못할 고난이 없고, 주님을 바라보면 고난 속에서도 감사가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바라보면 고난 중에 뭐가 나와요? 감사가 나와. 감사가. 감사가. 왜? 이 고난이 귀로만 듣던 것이 내 눈으로 봤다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어, 겨눌 수 없어. 그 고난 때문에 장차 주님 앞에 설 때 받을 그 영광, 면류관, 그것과는 비길 수 없다. 비길 수 없다. 할렐루야. 오늘 성찬 예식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맺습니다. 고난 주간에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당하신 고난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성도가 고난당할 때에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 것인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날 위해 고난당하신 고난 주간이 이번 주간입니다. 나만 평안히 누워 편히 쉬고 즐거워하면 잠만 주무시겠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자면 뭐가 찾아오는지 아세요? 시험이 찾아옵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기도하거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서부의 성도들이여, 부족하지만 여러분의 목사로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일어나십시다. 영적인 깊은 잠에서 깨어나십시다. 귀로만 듣던 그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일어나야 하고 우리의 교회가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세상을 향하여 열어놓았던 우리의 귀를 이제 주님께로 방향 전환, 주님께로 귀를 쫑긋 세우십시다. 그리하여 잔잔하고 세미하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 주님의 사랑받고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고난을 생각하고 우리 성도들에게도 고난이 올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주셨으니 아멘 하고 받은 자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